본 인터뷰는 존 웨슬리의 다수의 저서와 설교를 기반으로 구성한 가상의 인터뷰입니다.
웨슬리 목사님, 기독교인이 돈을 벌기 위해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를 해도 될까요?
돈을 벌되 정직하게 벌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라. 저는 평생 할 수 있는 한 많이 벌고, 할 수 있는 한 많이 저축하고, 할 수 있는 한 많이 나누어 주어라 라는 원칙을 가져왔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도 마찬가지이죠. 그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사용하는가이겠죠. 만약 정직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그것을 탐욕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다면 투자 자체를 반드시 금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이 투자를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로 탐욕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되나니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단순히 돈을 벌겠다는 욕망이 아니라 자신과 이웃을 위해 선하게 사용하려는 목적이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불의한 방법으로 이익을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직하지 않은 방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과 맞지 않습니다. 투기적이고 도박과 같은 방식으로 돈을 벌려 하거나 타인의 불행을 이용해서 부를 축적하려 한다면 이는 성경적 원칙과 어긋난다고 할 수 있죠. 세 번째로는 투자를 하나님의 소유 개념 안에서 바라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돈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고 여러분은 그 돈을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투자를 통해 얻은 수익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늘 고민해 봐야겠죠.
현대사회에서는 많은 사람이 돈을 불리기 위해 주식과 코인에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투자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태복음 6장 21절에서 너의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너의 마음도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돈을 향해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이 질문을 늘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투자에 몰두하다가 기도할 시간을 잃고 교회 공동체를 소홀히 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투자를 통해 더 많은 돈을 벌었지만 하나님과 멀어졌다면 그것은 실패한 투자이겠죠. 따라서 투자 자체보다 그것이 여러분의 영적 삶에 미치는 영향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이나 코인 투자에 관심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돈을 섬기지 말고 돈을 통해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주식과 코인 투자 또는 그 어떤 재정 활동이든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정직하게 돈을 벌고 있는가? 탐욕에 빠지지 않고 절제하며 투자하고 있는가? 이익을 나만을 위해 쓰지 않고 이웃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을 늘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 투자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안전한 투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돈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을 위해 행한 일은 영원히 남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주식과 코인 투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떤 동기로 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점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재정을 통해 영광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